발 바꿔서 무릎을 쫙 펴서 발목을 이용해서 한쪽으로 돌려줍니다. 반대로 상하, 바로 턱을 앞으로 쭉 내밀어서 한쪽으로 바닥과 수평이 되게 턱을 돌려주십시오. 반대로 턱을 위에서 밑으로 눈 팔자를 그려냅니다. 바로 앞으로 원을 그려서 뽑아 올립니다. 바로 하고 양 팔꿈치를 양 겨드랑이에 대고 직각이 되게 좌우 겹쳐서 이렇게 교차장을 합니다. 손바닥이 위를 향하시고 마주보고 손바닥을 지면을 향하시고 좌우장을 합니다. 위를 향하시고 마주보고 손을 전후로 흔들어줍니다. 그냥 손등을 허리에 놓고 개합주를 합니다. 무릎을 낮추고 무릎이 발끝 앞으로 나오지 않게 하시고 양손을 들어서 직각이 되게 하시고 팔꿈치가 밑으로 처지지 않게 들어 마시고 내쉬면 무릎 세우고 가슴 앞으로 내밀면서 손을 밑으로 깊게 내립니다. 들어 마시고 내쉬고 양팔을 밖으로 돌립니다. 반대로 팔꿈치를 돌립니다. 무릎 구부리고 등이 둥그렇게 가슴 앞으로 내밀고 손을 제치고 들어 마시고 내쉬고 반대로 팔을 크게 돌립니다. 깊게 안쪽 등이 둥그렇게 가슴 앞으로 내미시고 반대로 바로 <clears throat> 왼쪽을 보시고 오른쪽 보고 뒤집어서 왼쪽 보고 오른쪽을 봅니다. 왼쪽 보고 뒤집어서 오른쪽 보고 왼쪽을 봅니다. 오른쪽 보고 뒤집어서 왼쪽 보고 오른쪽을 봅니다. 반복합니다. 바로 하고 발을 11자로 놓으시고 내 골반 넓이의 11자입니다. 무릎을 구부리고 무릎이 발끝 앞으로 나오지 않게 뒤로 쭉 밀어 주십시오. 무릎 각도가 발가락 끝으로 나오지 않게 뒤로 밀어 주시고 많이 앉으려고 하지 말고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무릎이 나오지 않게 겨드랑이를 떨어뜨리고 멀리 보시고 턱은 당기시고 눈을 감고 몸의 감각을 살핍니다. 호흡을 인위적으로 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놔두시고 겨드랑이만 떨어뜨립니다. 겨드랑이에 종이로 만든 공이 있다라고 느끼고 팔을 내리면 구겨지고 들면 떨어진다고 느껴주십시오.
눈을 뜨고 양손을 항아리를 하나 껴안듯이 이렇게 모읍니다. 네, 너무 가까이 하지 마시고 너무 쭉 앞으로 내밀지 마시고 적당하게 장가장이 마주보고, 이럴 때 가슴이 함몰되지 않게 하시고 가슴이 긴장되지 않게 하시고 적절하고 적당하게 몸을 뒤로 눕지 마시고 상체가 앞으로 약간 기울듯이 어깨를 이완하고 팔꿈치를 떨어뜨립니다. 어깨가 들리지 않게 조심하시고 눈을 감고 몸의 감각을 살핍니다. 눈을 뜨시고 왼발이 45도 앞에 뒤꿈치를 내리고 체중이 오른발에 있고 왼발은 허 상태를 만듭니다. 겨드랑이를 떨어뜨리고 왼쪽 45도 멀리 보시고 눈을 감고 몸의 감각을 살핍니다. 오른쪽 무릎을 조금 구부려서 체중이 오른발로 완전히 오링시키고 왼발은 허 상태를 만듭니다. 태극장 양손을 들어서 항아리를 하나 껴안듯 하시고 왼손을 통해서 멀리 보시고 눈을 감습니다. 바로 바꿔서 오른발이 45도 앞에 뒤꿈치를 내리고 체중이 왼발이고 오른발은 허 상태를 만듭니다. 겨드랑이를 떨어뜨리고 오른쪽 45도 멀리 보시고 눈을 감고 몸의 감각을 살핍니다.
태극장 항아리를 하나 껴안 듯 하시고 어깨를 이완하고 팔꿈치를 떨어뜨리고 오른손을 통해서 멀리 보시고 눈을 감습니다. 바로 하시고 궁보 무극장 왼발이 45도 앞에 내딛고 왼쪽 무릎을 충분히 구부리고 오른쪽 무릎을 쫙 펴시고 오른쪽 골반을 누르고 상체가 앞으로 기울듯이 해서 허리가 눌리지 않고 편안하게, 눌린 것은 골반이고 허리는 눌리지 않습니다. 겨드랑이를 떨어뜨리고 왼쪽 45도 멀리 보시고 눈을 감습니다. 더 직각이 되게 당기십시오. 네, 좋습니다. 상체가 뒤로 넘어지지 않고 앞으로 살짝 기울듯이 좋습니다. 태극장 항아리를 하나 껴안 듯 하시고 어깨를 내리고 팔꿈치를 떨어뜨리고 가슴이 긴장되거나 함몰되지 않게 주의하시고 허리가 눌리지 않게 상체를 앞으로 살짝 기울듯이 허리가 편안하게 합니다. 허리를 앞으로 숙이듯이 좋습니다.
바로 바꿔서 오른발이 45도 앞에 내딛고 오른쪽 무릎을 충분히 구부리고 왼쪽 무릎을 쫙 펴고 왼쪽 골반을 누르고 허리가 눌리지 않게 상체 앞으로 약간 기울듯이 하시고 허리를 이완합니다. 겨드랑이를 떨어뜨리고 시선을 멀리 들고 턱은 당기시고 눈을 감습니다. 허리가 뒤로 넘어지지 않고 앞으로 좋습니다. 시선 드시고 겨드랑이 떨어뜨리고 상체 앞으로 살짝 더 무릎도 구부립니다. 좋습니다. 태극장 바로 하시고 독립보 무극장 왼발 무릎을 높이 올리고 정강이 힘 빼시고 발목 힘 빼시고 겨드랑이를 떨어뜨리고 눈을 뜨시고 몸의 균형을 유지합니다. 발목이 긴장시키지 발목을 떨어뜨리고 태극장 바꿔서 무릎을 높이 올리고 정강이 발목 힘 빼시고 겨드랑이를 떨어뜨리고 눈을 뜨시고 몸의 균형을 유지합니다. 발목을 긴장시키지 마십시오. 발목을 너덜거리게 떨어뜨립니다. 태극장 바로 하시고 양발을 골반 넓게 두고 태극보행 상보 무극장 손을 지면을 내리고 겨드랑이를 떨어뜨리고 오른발이 45도를 보고 왼발이 뒤꿈치부터 들어서 아주 천천히 복숭시 옆으로 당겨옵니다. 상보 천천히 내밀고 왼발이 왼쪽으로 살짝 벗어나고 발끝이 정면 가리키고 궁보 앞무릎 구부려 뒷무릎 펴줍니다.
왼발이 왼쪽 45도로 가리키고 오른발의 뒤꿈치부터 들어서 천천히 복송씨 옆으로 당겨옵니다. 상보 천천히 내밀고 오른발이 오른쪽 살짝 벗어나고 발끝이 정면을 가리키고 앞무릎 구부리고 뒷무릎 펴줍니다. 오른발이 45도로 가리키고 왼발의 뒤꿈치부터 들어서 아주 천천히 복송씨 옆으로 당겨옵니다. 천천히 내밀고 왼발이 왼쪽으로 살짝 벗어나고 발끝이 정면 가리키고 앞무릎 구부리고 뒷무릎 펴줍니다. 왼발이 왼쪽 45도로 가리키고 오른발의 뒤꿈치부터 들어서 천천히 복송씨 옆으로 당겨옵니다. 상보 천천히 내밀고 오른발이 오른쪽으로 살짝 벗어나고 발끝이 정면 가리키고 앞무릎 구부리고 뒷무릎 펴줍니다. 태보 왼발의 뒤꿈치부터 들어서 복송씨 옆으로 천천히 당깁니다. 태보 왼발이 왼쪽으로 살짝 벗어나고 체중 왼발 오른발의 뒤꿈치부터 들어서 천천히 복송씨 옆으로 당겨오고 태보 오른발이 오른쪽 살짝 벗어나고 왼발의 뒤축을 틀어서 정면을 가리킵니다. 왼발의 뒤꿈치부터 들어서 천천히 복송씨 옆으로 당기고 태보 왼발의 왼쪽으로 살짝 벗어나고 오른발 뒤축을 틀어서 정면을 가리킵니다. 오른발의 뒤꿈치부터 들어서 천천히 당기고 오른발이 오른쪽 살짝 벗어나고 왼발의 뒤축을 틀어서 정면을 가리킵니다. 태극장, 상보 태극장. 천천히 복송씨 당기고 천천히 내밀고 왼발이 왼쪽으로 살짝 벗어나고 발끝이 정면 가리키고 앞무릎 구부리고 뒷무릎 펴줍니다. 왼발이 45도를 보고 오른발이 뒤꿈치부터 들어서 천천히 당겨옵니다. 천천히 내밀고 오른발이 오른쪽으로 살짝 벗어나고 발끝이 정면 가리키고 앞무릎 구부리고 뒷무릎 펴줍니다. 오른발이 오른쪽 45도로 가리키고 왼발이 뒤꿈치부터 들어서 천천히 복송씨 옆으로 당겨옵니다. 천천히 내밀고 왼발이 왼쪽으로 살짝 벗어나고 발끝이 정면 가리키고 앞무릎 구부리고 뒷무릎 펴줍니다. 왼발 왼쪽 45도, 오른발 뒤꿈치부터 들어서 천천히 복송씨 옆으로 당기고 천천히 내밀고 앞무릎 구부리고 뒷무릎 펴줍니다. 태보 왼발의 뒤꿈치부터 들어서 당겨오고, 태보 왼발 왼쪽으로 살짝 벗어나고, 체중 왼발, 오른발 뒤꿈치부터 들어서 당겨오고, 태보 왼발에 오른발에 오른쪽 살짝 벗어나고, 왼발 뒤축을 틀어서 정면을 가리킵니다. 왼발의 뒤꿈치부터 들어서 천천히 당기고, 태보 왼발 왼쪽으로 살짝 벗어나고, 오른발 뒤축을 틀어서 정면을 가리킵니다. 오른발 뒤꿈치부터 들어서 천천히 당기고, 오른발이 오른쪽으로 살짝 벗어나고, 왼발 뒤축을 틀어서 정면을 가리킵니다. 독립보 무극장, 왼쪽 무릎을 높이 올리고, 상보 왼발이 45도로 각도를 유지하고, 오른발을 무릎을 서서히 들어 올립니다. 오른발이 오른쪽 45도, 왼쪽 무릎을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왼발 왼쪽 45도, 오른발을 천천히 무릎을 들어 올립니다. 태보 왼발 뒤축을 틀고 왼쪽 무릎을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왼발 왼쪽 살짝 벗어나고 오른발 뒤축을 틀어서 오른쪽 무릎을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태보 왼발의 왼쪽 정면 가리키고 왼쪽 무릎을 천천히 들어서 독립을 가리킵니다. 태보 독립, 상부 태극장, 오른발 45도, 왼쪽 무릎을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왼발 45도, 오른쪽 무릎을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오른발 45도, 왼쪽 무릎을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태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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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보, 측행보 무극장, 왼발을 들어서 옆으로 내밀 때 허리가 오른쪽을 봅니다. 오른발을 들어서 발이 모일 때 허리가 왼쪽을 봅니다. 왼발을 들어서 옆으로 내밀면서 허리는 오른쪽을 봅니다.
오른발 들어서 발이 모일 때 허리가 왼쪽을 봅니다. 측행보 옆으로 내밀면서 허리는 오른쪽으로 돌립니다. 반대로 중심 옮기고 허리를 돌리고 병보 발이 모일 때 허리가 오른쪽을 봅니다. 측행보 발을 옆으로 내밀 때 허리는 왼쪽으로 돌립니다. 병보 발이 모일 때 허리는 오른쪽으로 돌립니다. 측행보 발을 옆으로 내밀 때 허리가 왼쪽으로 돌립니다. 반대 중심 옮기고 허리 돌리고 태극장 발이 모일 때 허리가 왼쪽으로 돌립니다. 측행보 발이 옆으로 내밀 때 허리가 오른쪽으로 돌립니다. 병보 다리가 모일 때 허리를 왼쪽으로 돌립니다. 측행보 발을 옆으로 내밀면서 허리는 오른쪽으로 돌립니다. 반대로 중심 옮기고 허리동하고 발이 모일 때 허리는 오른쪽으로 돌립니다. 옆으로 내밀 때 허리는 왼쪽으로 돌립니다. 병보 발이 모일 때 허리는 오른쪽으로 돌립니다. 측행보 발이 옆으로 내밀 때 허리는 왼쪽으로 돌립니다. 바로 중심 옮기고 허리동하고 오른발의 뒤꿈치부터 들어서 골반 넓이 바깥으로 내리고 마보 무극장 무릎이 발가락 앞으로 나오지 않게 하시고 겨드랑이를 떨어뜨리고 상체 앞으로 약간 기울듯이 하시고 이대로 계십니다. 자, 눈을 감고 발은 11자입니다. 이렇게 있을 때 상하 허실분청이 일어납니다. 상하 허실분청 할 때 수승항항을 돋습니다. 다리 쪽에 열이 내려가 있고 수기가 이쪽으로 올라옵니다. 이 자세가 핵심입니다. 몸이 뒤로 눕지 말고 앞으로 기울듯이 바로 수고하셨습니다.